경계가 삼엄해져 있는 걸 이제 알아차린 곽개는 무리하게 증산국에 혼자 들어가서 귀를 빼내온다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이제 직감을 하고서는 여러 가지 궁리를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나서 곽개가 내린 결론은 이곳에서 초무의 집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내고는 발길을 초무의 집으로 돌려서 이제 초무를 찾아가게 됩니다. 초무는 곽개의 심복 중에 하나였어요. 이제 초무가 이제 해군 도독으로 임명이 되었다가 초무 자신이 아우 그 장군 자리는 자기한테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자신이 사양을 하고 이제 자신이 살고 있던 그 고향 바닷가로 돌아와서 그냥 어업을 하면서 이제 그 향리를 지도하는 뭐 그런 뭐 이장 같은 거를 맡고 있었어요, 초무가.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곽개가 초무의 그 이 어촌에 이제 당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곽개는 초무로부터 종종 이 소식을 듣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번, 어, 곽개가 한번 이 저 초무를 한번 얼굴을 보러 한번 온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 한 삼, 사 년 전이죠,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초무의 집을 이제 곽개가 기억을 더듬어 가면서 초무를 찾아 들어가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곽개가 초무의 집으로 이제 들어서면서 생각을 해요. 아유, 뭐 이 초무장군께서는 바닷가 하나는 아주 그냥 어? 아주 정돈이 잘 되게 다스리고 있구나. 역시 초무장군이 계신 곳이니까 사람들이 아주 예의도 바르고 아주 경우가 있는 그런 어촌일세 하면서 이제 그 초무장군의 지도력에 감탄을 하면서 초무의 집으로 이제 찾아 들어가게 됩니다. 이 초무의 이 어촌은 뭐 아주 해산물이 풍부한 곳이라서 어민들이 아주 풍족하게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이들은 아무런 걱정이 없었죠. 이 초무의 탁월한 지도력 덕분에. 그 이제 초무의 집에 들어서서 이제 추운 몸을 녹이려고 이제 그 곽개가 차를 한 잔 대접을 받게 됩니다. 차를 마시면서 곽개는 초무의 집 안에 기거하고 있는 장정들을 한번 쓱 살펴보게 돼요. 그러니까 살펴보니까 이 장정들이 무예를 좀 하는 그런 사람임을 대번에 눈치채게 됩니다. 그래서 잘됐다 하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장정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고 이렇게 유심히 들어보니까 아, 이 친구들이 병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갑론을박을 하는 게 눈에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아주 곽개는 아주 빙그레 하면서 미소를 띄었어요. 이때 초무가 이제 밖에 나갔다가 이제 귀가를 하게 됩니다. 그 귀가를 하면서 초무는 누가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이렇게 쓱 받게 돼요.
그 이제 이 곽개는 초무가 걸어오는 그 발소리를 듣고서 초무인지를 탁 캐치를 합니다. 왜냐하면 초무는 경공술이 뛰어나서 그렇게 발소리가 쿵쿵대지 않고 사박사박 걸어 들어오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드디어 초무를 만나게 되죠. 하하하하! 초무장군, 몇 년 만입니까? 그건 별거 없으셨습니까? 하고 초무가 아주 반가이 맞아주는 곽개 장군을 바라보면서 아주 흐뭇한 미소를 짓죠. 근데 초무 옆에는 이, 그, 이, 저, 초무의 그, 저, 이 친구 홍배 노인이 같이 있었어요. 근데 이 홍배 노인이 초무하고 같이 그, 저, 예전에 그 귀 구출 작전에 데리고 가려다가 그 이제 그, 저, <clears throat> 아주 그냥 뭐 설사병이 나는 바람에 이제 참석은 못했죠. 이 홍배도 엄청 무수 높은 노인이었어요. 그 이제 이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이에 드디어 이제 국표가 살수 두 명을 데리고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국표에게도 곽개가 이 전서구를 날려가지고 초무의 집으로 빨리 와달라는 전가를 넣었어요. 그리고 가능하면 솜씨 좋은 모사 두세 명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던 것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 국표도 자기가 이제 그, 어, 이, 그, 벼슬을 받았지만 자기 몸에 맞지 않는다고 사양을 하고서 물러나서 자신이 열고 있는 도장을 다시 이제 찾아가서 후학을 지도하는 일에 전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는 차에 이제 이 전서구를 날린 그 곽개의 서신을 받아보고는 이제 한달음에 초무의 집으로 오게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세 사람, 역적의 용사 세 사람이 다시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곽개로부터 들은 이야기는 그 전에 한번 완벽하게 귀를 구출해낸 그런 일을 이야기하며 다시 그 귀가 중산국에 살아있다는 걸 이야기하면서 이번에도 다시 한번 가서 귀를 구출해 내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나이들은 단방에 그러자고 동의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